자, 우리 콩이가 귀가 또 막 가려운지 긁고 있어서 귀 청소를 해주려고요. 귀 청소한 지가 한 3, 4일밖에 안 됐는데 또 이렇게 뭐가 자주 생겨요. 다음 주 토요일에는 콩이 귀를 한번 보러 가야 될 것 같아요. 보세요. 여기 봐봐요. 여기 시커멓게 보이나요? 안에가 뭐가 지저분하게 많아요. 일단은 닦아보겠습니다. 콩아, 이거 해봤잖아 많이. 응. 이거 이제 무서운 거 아닌 거 알지? 응? 무서운 거 아니야. 응? 응, 무서운 거 아니야. 괜찮아. 응. 그냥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보리야, 왜? 콩이 귀 청소하는 거야. <laughs> 콩이는 가만히 있는데 보리가 계속 낑낑대면서 걱정되나 봅니다. 짜짜짜. 집게 어디 갔냐? 보자. 보자, 어디 보자. 자, 뭐가 이렇게 까맣게 까맣게 묻어나와요. 보이십니까? 자, 보리야. 아니야, 거기 입 대지 마. 자, 우리 콩이는 <clears throat> 보이십니까? 콩이는 귀 안에 털은 안 생겨요. 털은 없는데, 이런 뭐라 해야 되지? 분비물이 많이 생기는 편이에요. 멍멍이들마다 조금씩 조금씩 다른 건지 모르겠지만, 보리는 이렇게 귀 청소를 일주일에 한 번만 하거든요. 일주일에 한 번 하는데도 이렇게 묻어나는 게 없어요. 잘. 이제 일주일이 넘어가면 조금씩 나오는데, 근데 일주일에 한 번씩 하니까 없어요. 한 번 더 해봐야겠다.
자, 한 번 더 해자. 한 번 더, 한 번 더, 한 번 더. 자, 이제 좀 깨끗해졌습니다. 이제 귓바퀴 좀 닦고. 이 귀가 참 신기하게 생겼죠. 귓바퀴가 이렇게 두 겹으로 갈라져 있어요. 그치? 처음에 한쪽만 여기 봤을 때는 다른 개한테 물린 줄 알았어요. 정말. 그래서 물려서 찢어졌는 줄 알았는데 반대편 귀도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원래 그렇게 생겼구나 알았지요. 자, 반대편에도 자, 어디 보자. 가만히 있어봐. 옳지. 자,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그게 물 들어갔다고 생각한 거지 너 지금. 튀었잖아. 약이 다 나왔어. 대박. 기다려보시오. 자, 빼볼까요? 빼볼까요? 기다려봐. 아, 묻어나지요? 보이십니까? 안 보이나요? 이렇게 보입니다. 자, 또 닦아내볼까요? 뭐가 이렇게 나오는 걸까? 응? 콩아, 이게 뭘까? 너는 아니? 응? 그럴 리가요, 그치? <laughs> 알 리가 있겠어요, 그치?
아이고, 기다려봐. 어디까지 넘어갈 거야? 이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. 안으로 안 들어가고 송곳니가. 자, 다시 한 번 더 닦아봅시다, 아가씨. 내려와봐요. 어디 도망가세요? 어디로 도망가십시오. 안 돼, 안 돼. 콩, 기다려. 기다려, 기다려. 닦아야지, 마저 해야지. 오빠도 할 거야, 이제. 오빠는 귓속 털을 뽑을 거야. 내 쪽은 저쪽보단 조금 덜하네. 이쪽 귀도 귓바퀴에 이렇게 갈라져 있습니다. 생긴 게. 저쪽이랑 똑같죠? 참 재미있게 생겼어요, 귀가. 짜잔. 됐어. 잘했어요. 자, 눈곱이 꼈으니까 눈곱을 조금만 닦읍시다. 원래 우리 콩이는 눈곱이 잘 안 생기는데 조금 있네요. 다 했다! 다 했다, 다 했다, 다 했다요. 다 했다요. 잘했다. 자, 콩이는 이제 좀 쉬어. 오빠 귀에 털 좀 뽑자. 알았지? 알겠지? 쉬어.